이스라엘과 레바논 헤즈볼라의 전면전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현재 이스라엘은 레바논을 향해 엄청난 물량의 포탄과 미사일을 퍼붓고 있는데요. 그런데 폭격 이후 폐허가 된 레바논을 촬영한 위성사진에서 특이한 점이 밝혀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눈치도 보지 않는 이스라엘이 유독 한 지점만을 폭격하지 않은 것입니다. 알고 보니 이스라엘이 한국의 눈치를 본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소식을 들은 레바논 민간인들과 레바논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이 살기 위해 이곳으로 모여들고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레바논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레바논은 지옥이라고 해도 될 만큼 끔찍한 전쟁터로 변해버렸습니다. 이스라엘의 역대 최대 규모의 폭격으로 인해 레바논 전체가 불타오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레바논 당국은 이번 이스라엘의 폭격으로 최소 492명이 사망했고 특히 도망치지 못한 어린이와 여성 등 노약자들이 입은 피해가 상당하다고 발표했습니다. 전면전을 불사한 이스라엘의 대공습에 레바논은 막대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왜 레바논을 공격한 것일까요? 그 이유는 레바논에 숨어있는 적 헤즈볼라를 공략하기 위한 것입니다. 헤즈볼라는 레바논에 위치한 시아파 무슬림 기구이자 무장단체인데요. 이들이 이스라엘과 대립하기 시작한 것은 1982년부터입니다. 당시 레바논을 거점으로 활동하던 팔레스타인 해방기구를 축출하겠다며 이스라엘이 레바논을 침공한 것에서 비롯되었는데요. PLO가 단순히 레바논에 있었다는 이유로 이스라엘이 레바논을 공격하자 이스라엘에 복수하기 위해 헤즈볼라가 탄생했죠. 이스라엘에게 보복하기 위해 이들은 무장을 늘리며 세력을 늘려나갔고 본격적으로 활동을 개시한 것은 1990년대입니다. 헤즈볼라는 이스라엘 주요 인사 및 시민들을 향해 공격을 개시했고 엄청난 피해를 입혔죠. 당연히 이스라엘도 헤즈볼라에 대해 보복을 감행했습니다. 1992년 헤즈볼라 수장인 아바스 알 무사위를 제거하며 헤즈볼라에게 본보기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헤즈볼라는 오히려 더 강력하게 반발하며 1994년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에 있는 유대인 커뮤니티에 대규모 공격을 감행했고 85명이 목숨을 잃는 참사가 벌어졌습니다. 2000년대에도 이들의 대립은 치열했습니다. 공습과 공격, 보복 등 이들의 연대기는 피와 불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40년 가까이 이어온 이들의 악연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으로 인해 다시 불타올랐습니다. 잠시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던 이들의 전쟁이 다시 점화된 것이죠.
팔레스타인을 지지하며 이스라엘에 대해 반대 목소리를 높였던 헤즈볼라를 향해 화려한 복수를 감행한 것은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연쇄 삐삐 폭발 사건은 이런 역사적 배경 속에서 이스라엘이 오랫동안 칼을 갈고 준비한 복수였습니다. 세계 역사상 보기 드문 긴 작전이자 이스라엘의 집요함을 엿볼 수 있는 작전이었는데요. 지난 17일 헤즈볼라가 사용하는 무전기들이 잇따라 폭발했습니다. 원격으로 폭발한 이 무전기 공격으로 인해 최소 37명이 사망하고 3,000명이 다쳤죠. 이스라엘은 헤즈볼라가 도청과 감시를 우려해 스마트폰과 같은 기존 통신 도구를 배제하고 원시적인 워키토키나 무전기를 사용해 소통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데요. 여기에 착안해 이스라엘은 몰래 헝가리 근처에 페이퍼 컴퍼니를 설립, 직접 삐삐를 제조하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헤즈볼라가 대량으로 삐삐를 주문할 때를 노려 자신들이 만든 삐삐를 납품한 것이죠. 이스라엘이 배후에 있는 줄 몰랐던 이들 헤즈볼라 인사들은 삐삐를 조직원 전체에 보급하며 자체적인 통신망을 구축하기에 이릅니다. 그러나 이 삐삐 안에는 치명적인 폭탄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PETN, 펜타에리트리톨 테트라니트레이트라 불리는 이 물질은 소량으로도 엄청난 폭발력을 가지고 있어 무전기를 소형 폭탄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무려 15년 전부터 준비된 작전으로 보이는 이번 사건의 실체는 NYT의 보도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스라엘이 관여했는지는 오직 그들만이 진실을 알고 있죠. 헤즈볼라는 이에 격분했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피해 복수를 부르짖으며 대규모 병력을 이동, 이스라엘 국경지대에 폭격을 가할 것을 천명했는데요. 이들이 전면전에 나서면 이스라엘 입장에서도 상당한 피해를 각오해야 합니다. 현재 헤즈볼라에 소속된 전투원은 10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하마스로 인해 피해를 입은 이스라엘 입장에서 이들 헤즈볼라가 대공세를 펼치면 대처하기 어려운 것이죠. 게다가 상당수는 시리아 내전을 통해 실전을 쌓은 전사들로 신앙심과 전쟁 경험, 그리고 이스라엘에 대한 복수심까지 쌓여 있어 만만하게 처리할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가장 까다로운 문제인 헤즈볼라 무기들도 이스라엘을 초토화할 수 있을 만큼 강력합니다. 미 싱크탱크 CSIS에 따르면 헤즈볼라가 보유한 로켓포와 미사일이 대략 12만에서 20만 개 정도라고 보도했는데요. 대공, 대함미사일도 갖추고 있는 것은 물론 이스라엘 내부까지 타격할 수 있는 유도 미사일도 운용할 수 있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물론 이스라엘이 아이언돔을 가동해 이들 미사일 공격을 막을 수 있다고 해도 헤즈볼라가 보유한 무장 드론 공격에는 아이언돔도 속수무책으로 뚫릴 수 있습니다. 이미 하마스가 이스라엘 공격 때 보여준 파괴책 덕분에 헤즈볼라는 미리 이스라엘 공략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죠. 헤즈볼라 공격에 대해 이란과 하마스도 협력 의사를 보인 것도 이스라엘에게 불리하게 작용하는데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들 모두를 상대할 수 있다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 피해를 끼친 이들에게 본보기를 보여주겠다며 전면전에 대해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죠.
이스라엘 헤즈볼라의 신경전이 격화되면서 일반 시민들은 걱정이 깊어졌는데요. 결국 전쟁에서 가장 큰 피해를 입는 것은 일반 시민들이고 이들을 보호해줄 곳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한국을 연호하며 한국을 찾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뜬금없이 한국의 이름이 나오는 이유가 궁금할 텐데요. 더 정확히 말하면 레바논에 위치한 동명부대를 시민들이 찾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전방위 폭격에 레바논 대부분이 위기에 빠졌지만 유일하게 멀쩡한 장소가 있었는데요. 바로 대한민국 동명부대가 위치한 남부티레 지역입니다. 알고 보니 이스라엘이 동명부대가 위치한 지역을 빼고 레바논을 공격한 것이었죠. 우방국이자 강력한 무력을 갖춘 한국을 공격했다가 외교적, 정치적 위협을 받을 수 있다는 계산 때문에 동명부대가 위치한 지역을 빼고 공격한 것입니다. 덕분에 해당 지역은 헤즈볼라의 본거지에서 3km밖에 떨어지지 않은 지역이었는데도 폭탄 하나 떨어지지 않고 멀쩡할 수 있었죠. 레바논 시민들은 이 사실을 알고 짐을 싸 동명부대가 위치한 티레 지역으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살기 위한 대이동이었는데요. 게다가 동명부대의 훌륭한 작전 수행 능력은 레바논 시민들에게 익히 잘 알려져 있어 이들에 대한 신뢰도가 높은 것도 시민들을 움직이게 만들었습니다. 대략 17년 동안 유엔 평화 유지 활동 임무를 맡고 있는 동명부대는 타 유엔 평화군의 모범이 될 정도로 인망과 명성이 높은 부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레바논 남부 5개 마을을 돌며 위험 상황이 없는지 체크하는 것은 물론 경계 작전도 빠지지 않으며 레바논 시민들을 보호했죠. 부대 주변 난민 캠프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더 꼼꼼하게 그리고 열정적으로 레바논 시민들을 보호한 것이죠. 지역 공동체에 헌신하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의료봉사는 물론이고 대민 지원도 아끼지 않아 한국 부대원을 보면 환하게 웃는 주민들이 대부분입니다. 유엔 평화유지군 내에서도 동명부대를 민사작전의 모범 사례로 지정해 한국을 본받으라고 했을 정도입니다. 성실성으로 쌓아올린 오랜 신뢰관계와 강력한 무력을 보유한 동명부대는 티레 지역에서 압도적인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공격에서도 안전하다는 사실이 증명되었기에 시민들이 동명부대 쪽으로 몰리는 것은 당연한 일처럼 보이는데요. 동명부대는 시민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이런 난민들을 최대한 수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인도적 차원에서 이들을 감싸면서 레바논에서는 동명부대 더 나아가 한국에 대한 믿음이 크게 생겼다고 합니다. 예전 아프간 난민들을 구출했던 미라클 작전을 떠올리는 레바논 시민들도 있었는데요. 탈레반이 장악한 아프간에서 의지할 곳 없던 대한민국 국민들은 물론이고 아프간 협력자들까지 무사히 구출했던 미라클 작전은 전 세계가 관심을 보인 의로운 행동이었습니다.
한국만이 아니라 유럽과 일본 등 주요 국가에서 자국민 구출을 위해 전용기를 띄우며 숨가쁘게 진행되었던 일이었는데요. 한국은 아무런 탈 없이 자국민과 아프간 협력자들은 물론이고 미처 탈출하지 못한 다른 국가 국민들까지 품으며 무사히 탈출 작전을 성공시켰습니다. 특수부대원들의 신속한 작전 수행 능력에 평소 우호적인 관계를 쌓아두었던 중동 국가들의 협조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는데요. 한국의 미라클 작전은 요란하게 떠들기만 했지 자국민 구출에 실패한 일본의 구출 작전과 비교되며 전 세계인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아프간 협력자들도 자국민이 아닌 자신들을 한국이 구제해줄 것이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기에 이에 감사하며 한국에 대한 사랑을 드러냈죠. 레바논인들도 한국이 앞서 보여주었던 행동을 잘 알고 있기에 동명부대에 의존한 것입니다. 레바논인들이 보인 신뢰와 별개로 레바논에 머물고 있는 해외 국민들 역시 자국 대사관을 찾는 것을 포기하고 한국 동명부대가 위치한 곳으로 도망치고 있는데요. 기이한 이 현상의 배경에는 바로 한국에 대한 신뢰가 깔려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공격받을지 모르는 레바논의 현 상황에서 오직 믿을 수 있는 것은 한국밖에 없다는 것이죠. 유럽과 미국 거주민들도 티레 지역으로 온 것은 물론 일본인들도 다수가 티레 지역에 머문 것으로 확인이 되었는데요. 한국인들은 믿을 수 없다며 자국 자부심을 드러내는 일본인들이 동명부대가 위치한 티레 지역까지 온 것은 역시 과거 아프간 대탈출 때 자국이 보여준 민망한 성과 때문입니다. 일본 자위대가 설사 레바논에 온다고 한들 자신을 보호해줄 것이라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한국군에 의존하려 하는 것입니다. 한국은 미라클 작전 때 낙오된 일본인들도 보호해 철수시켜줬었기에 처음부터 확실한 한국군을 믿겠다는 계산인 것이죠. 몇 년 전과 비교해서 완전히 달라진 대한민국의 품격이 느껴지고 있는데요. 레바논 상황이 점점 심각해지면서 우리 교민들의 철수가 시작된 상황입니다. 누구도 다치는 일 없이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한 명도 빠짐없이 안전히 조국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